여러분, 성공의 법칙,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런 거예요. 자, 사람이 과거를 바꾸는 것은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절대 불가능해요. 과거는 바뀌지 않아요? 그렇죠? 예, 여러분, 초등학교 졸업장 다른데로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바꾸죠? 그렇죠? 예. 과거의 삶못 바꿉니다. 현재는 어때요? 현재를 당장에 바꾸려면 그것도 매우 어려워요. 그렇죠? 예. 지금 가난한 사람이 갑자기 부자가 된다. 그거를 가끔 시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복권 사는 사람들. 예. 당첨 확률 높아요, 낮아요? 매우 낮죠. 그만큼 현실을 바꾸는 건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미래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현재 살고 있는데, 자, 미래로 가는 겁니다. 미래로 가서, 자, 내가 5년 후라든가 3년 후라든가 혹은 10년 후로 가서 여기에다가 내가 살고 싶은 모습을 그리는 거예요. 이거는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는 내 머릿속에서 바꾸는 거니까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세금도 안 받아요. 예, 아파트에 살다가 전원주택으로 가고 전원주택에 살다가 뭐막 어? 어, 저기 뭐야 어? 펜트하우스로 가고 해도 세금도 안 받는 게 미래예요. 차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에쿠스 샀다가 벤츠 샀다가 BMW를 샀다가 아 이거 포르쉐 한번 몰아봐야지 하고 하루에 1 2번 바꿔도 세금 내요 안 내요? 취득렉스안 내요? 그러니까 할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걸 하시라 이거예요. 여기 미래에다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저도요, 예사 시작할 때 50만 원짜리 월세방에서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때도 제가 청계산 올라가 가지고 월세방에서 청계산 간 거예요. 내가 앞으로 어디 가서 살 것인가 쫙 둘러봤어요. 대산 임수. 나면 딱 되어 있는 그 동네가 3산 밑에 쫙 보이더라고. 저기 가야 되겠다. 그래 가지고 거기 가 가지고요. 그 동네 맨날 돌아다녔어요. 지금 그 동네 살아요. 네, 과천에. 예? 근데 그때요. 저는 월세방 사는데요. 그 동네 부동산 가 가지고요. 혹시 여기 집 나오거나 땅 나오면은 저한테 연락 좀 주세요. 그럼 맨날 가서 보는 거예요. 예, 1년 넘게 봤어요. 그 동네 땅을. 예. 그러다가 이제 그 동네로 이사를 갔죠. 네, 새빵으로 그런데 네. 그 동네 살면서 집 나오니까 샀어요 여러분들 어떤 동네 가고 살고 싶으면 먼저 새로 가서 한번 살아보세요 그렇다가 그 동네에서 집을 사도 돼요 네. 그러니까 새로 갔지만은 저는 미래에 대한 비전과 꿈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간 거예요 그 꿈이 우리 삶을 이끌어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베풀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 가족들에게 정말 이제 돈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얘기해 줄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을 머릿속에다가 그려가지고, 그거를 미래에다 놔두는 것이 아니고, 이거를 현실로 끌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미래를, 미래를 현재로 살아요. 현재로. 그러니까, 나는 지금 비록 타고 다니는 차가 없더라도 나는 최고급 승용차를 타고 있는 모습을 그리는 거. 비록 새 집에 살고 냄새 나는 집에 살더라도 최고급 주택에 살고 있는 내 모습을 그리는 거. 어떻게 보면 지금 통장에 잔고가 없는데도 친척들 내가 도와주면서 친구들 도와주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그리는 거예요. 왜한 달에 5 천만 원, 자뭐한 일억 벌면은 어때요? 그할수 있어요, 없어요? 5천만 원 벌면은 절대 안 주고 나만 쓰겠다 손 들어 보세요. 그렇게 벌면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껏 나누어 주겠다 손 들어 보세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전부 다 성공할 수밖에 없는 분들이에요. 예. 그래서 정말 나눔, 나눔의 삶을 살아가는 이런 삶을 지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에는 미래가 있고, 내 발은 현실을 띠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공간과 시간을 초월한, 이게 4차원이에요. 3차원은 공간이 있는 거죠? 공간 안에 시간이 제약되는 거죠? 그런데 4차원은, 4차원은 공간과 시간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다 주변 사람들에게 무슨 얘기를 드려야 되느냐? 제놈 사벽이야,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벽, 제 이상한 애야, 저사 차원이야 이런 얘기를 좀 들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요. 지금. 밖에 나가서 외치셔야 돼요 나도 이제 한 달에 5천만 원을 벌고 1억을 버는 성공자의 삶을 살겠노라고 가까운 가족에게 가서 먼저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 시나리오 쓴 것을요 여러분들 품에 담아 넣어놓을 것이 아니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먼저 보여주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보여주세요 가족들에게 남편에게 여보 우리 가족 먹여 살림을 하고 평생 고생했지 이제 당신 돈 버는 거 그만 도도돼. 내가 다 해결할 거야. 당신 무슨 차 타고 싶다고 그랬지? 그차 내가 사줄게. 뭐 하고 싶다고 그랬지? 평생 그것만 해. 내가 다 해줄게. 그 대신에 3년만 날 도와줘. 이렇게 좀 얘기를 하시라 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도요. 자녀들에게도 힘 있는 부모가 되세요. 그냥 공부해라. 어? 너, 어? 니, 너 어? 부모처럼, 네 엄마처럼 그렇게 살려고 그러냐? 네 아빠처럼 그렇게 살려고 그러냐? 어? 그러다가 어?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 어떻게 살기는요? 다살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근데 그냥 부모들이 그냥 어? 공부 못하면 죽는다고 그러니까 애들이 공부 못하게 되니까 진짜 자살해 버리잖아요. 아이고 죽죽난 진짜 죽는 죽는 데 빨리 죽자 그러고. 애들한테요, 바, 말을 반대로 해야 돼요. 야, 공부 못 해도 다살길 있어. 괜찮아. 못 하면 어때? 엄마가 다 해놓을게. 엄마가 네 평생 쓸 돈까지 다 벌어 놓을 거니까, 너 걱정하지 마. 하고 싶은 것만 해. 이렇게좀 해줄 수 있는 부모가 돼야 되지 않겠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요, 공부, 재능이 있는 애들은요 알아서 공부해요. 공부 재능 없는 애들은요 하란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 같은 사람은 공부에 재능이 없어요. 꾸역꾸역 하기는 해. 네, 근데 잘 하지는 못해. 그렇지만은, 그렇지만은 마음에, 마음에 내가 가난한 시절을 살아 봤는데, 정말 이 가난은, 가난은 우리가 정말... 벗어나야 된다. 그 마음이 있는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난하게 살아가는 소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가난을 벗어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 그게 덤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덤이라는 도구를 만났으니까 부자가 될수 있어요. 공부 못했더라도 부자 될수 있어요. 초등학교 나온 사람들 중에도 부자 된 사람 있죠? 예. 네. 어제 여기 김분숙. 사장님, 재봉질만 했어요. 네. 15시간, 16시간 재봉질만 했어요. 초등학교 나와가지고. 그런데 그분이요. 한국에서 네트워크 사업, 애터미 사업 개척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 어디로 갔냐면요. 판매사도 제대로 안 됐을 때 뉴욕으로 날아가가지고요. 뉴저지 갔어요. 영어 진짜 한마디도 못 해요. 네. 예스 언도 땡큐도요. 그 타이밍이 맞아야 되거든. 예. 브리야 예스노 땡큐. 요세 가지만 하면은 제법 영어 하는 거예요. 타이밍 맞춰서 그 얘기만 할수 있으면은. 그런데 그것도 못 맞춰. 그런데 뉴저지 가 가지고요. 거기 가면 그 코리아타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글 간판 보고 초등학교나 왔으니까 한글을 읽잖아요. 가 가지고 계속해서 어? 가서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뉴욕 라인이 커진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전 세계로 뻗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로얄 크럽 어? 연봉 2억 이상을 버는 그런 전봉자가 어? 됐단 말이에요. 정말 집에서 재봉질판 평생을 해왔던 분도 해내는 것이 애터미 시스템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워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 시나리오 쓴 내용들 있죠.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성공자의 삶을 살겠다는 것을 가족들에게 친들들에게 친구들에게 조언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사회의 가장 핵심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려고 하면 은 용기가 필요해요. 용기가. 그렇죠. 그거 하고 싶은데 용기가 없어서 두려워서 못하잖아요. 여러분. 용기라고 하는 것은요. 두려움을 모르는 게 용기가 아니에요. 두려움지만 그 두려움과 맞서는 것이 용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한 달에 5천만 원 벌고 1억을 버는 사람이 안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알잖아요. 안될 수도 있다는 거. 그렇지만 안될 수도 있다는 그 두려움에 맞서 가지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것이 용기다 하는 겁니다. 그 용기를 발현하는 사람들이 성공자가 되더라 하는 거예요. 실패자는 누구냐? 그것이 두려워서 용기가 없어서 주저앉고 입을 닫아버리는 사람들이 실패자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두려움에 당당히 맞서서 선포하고 질러대는 이 용기를 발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말이 앞서가야 돼요. 우리 격언 중에 사람이 말이 앞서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말이 앞서가야 돼요. 하나님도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는 거예요. 말이 먼저 있고 그것이 실체화 되는 거예요. 제가 한 달에 어? 5천만 원 벌고 1억 버는 사람을 만들겠다는 얘기를 17명 모아놓고 말부터 했던 사람이에요. 글로벌로 나가는 회사를 만들겠다고 말부터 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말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속담들이요. 맞는 것 같은데 꼭다 맞는 것은 아닌 말들이 많아요. 사람이 뭐 화장실 갈 때하고 올 때하고 다르면 안 된다고. 저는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급해서 갈 때는 빨리 가야 지고. 일다 보고 나왔는데도 쫄겸쫄겸 급하게 나오면 그게 이상한 사람이지. 일다 보고 나오면 느긋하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 갈 때하고 올 때, 나올 때하고 달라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표리가 부동하면 안 된대. 사람이 표리가 부동해야 되는 거예요. 손바닥하고 손등하고 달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속마음 하고요 겉에 표현이 달라야 인격자예요. 속에 있는 거다 표현하는 사람이요 그 인격 안 좋은 사람이에요. 나는 성질 나는 거못 살아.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나는 딴말못 해. 뭐 이런 사람들. 나는 속에 있는 말은 다 하고 살아야 돼. 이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편해요, 불편해요. 그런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좋은 사람 되려면요, 인격자가 되려면요, 표리가 부정해야 돼. 어? 성질 나게 하는 파트너가 있어도 어? 진짜 못 해낼 것 같은 사람이 있어도 어? 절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아이고 당신은 빨리 가터어 못하겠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성질 나게 한다고 다 성질 내면 안 돼요 안 돼요. 와이프가 항상 이뻐요? 그래도 말은 어떻게 해야 돼? 항상 이쁘다고 얘기를 해야 돼 겉하고 속이 달라야 돼 남편이 항상 종, 존경스러워요? 에이구 저 왼수 그럴 때도 있잖아 그렇다고 왼수라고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하, 당신을 만난 것은 내가 천원이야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은 밖에 없어. 속으로는 다시는 낼. 이렇게 하더라도. 그래서 사람은 표리가 부동해야 된다. 거 따르고 속달라야 된다. 아셨죠? 네. 그게 인격이에요. 네. 예. 사람은 속으로 두렵더라도 안 두려운 척할수 있어야 돼요. 성공할 수 없다는 불안감이 몰려올 때도 더 크게 성공할 수 있다고 소리를 질러야 되는 거예요. 자, 전등태에 나가서 내가 소대장이야. 총알이 막 날라와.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두려워도 부하들 보는 앞에서 야, 저까지게 아무것도 아니야. 나를 떨어라. 내가 앞서 간다. 두려워하지 마. 속으로는 덜덜 떨면서도 그게 리더라는 거예요. 성공할 사람은 진짜 미치겠어. 이게 되는 게안 되는 거야. 막, 어? 앞이 캄캄해. 다른 사람은 되더라도 나는 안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절망감이 막 몰려와. 그래더라도 표정은 이게 뭐 어렵다고. 그치, 고 아무것도 아니야. 할수 있어. 자, 내가 하는 걸 보여줄 테니까 나를 따라. 속으로는 벌벌벌. 아셨죠? 네. 자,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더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선포하고 발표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용기다. 모두 용기 있는 사업자가 되셔서 정상에서 만납시다. 예, 마치겠습니다.